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오늘의 책 리뷰, 유홍준 지음 나의 문화유람 답사기입니다. 서울편 이 라운드, 출판사는 창비. 자, 한양 도성의 건설, 이런 제하에 음, 예, 페이지 십오 페이지입니다. 또 소제목으로 서울의 옛 지도, 한양 도성도와 경조도. 서울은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의 상징이자 자존심이다. 대한민국의 수도로 자체 인구 일천만 명, 수도권까지 합치면 이천오백만 명, 총 인구의 반 이상이 삶을 영위하는 대도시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서울의 국가적 위상이 실로 너무 커서 서울공화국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다. 옛날 당나라의 수도가 장안이었던 시절, 장안의 풀로 태어나는 것이 지방의 꽃으로 피어나는 것보다 낫다고 했는데, 지금의 서울이야말로 모든 분야의 최고와 최하가 공존하면서 모순 속에서도 우리 시대의 문화를 선도해 나가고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장안의 풀로 태어나는 것이 지방의 꽃으로 피어나는 것보다 낫다. 사실일까요? Case by case겠죠. 자, 이것을 한자로 풀어봅시다. 장안의 풀로 태어나다. 생작 장안초, 승위 변지화. 생작 장안초, 승위 변지화 라는 뜻이죠. 장안의 풀로 태어나는 것이 지방의 꽃으로 피어나는 것보다 낫다. 서울의 힘과 자랑은 문화유산에서도 그대로 나타난다. 서울은 세계 굴지의 고도 중 하나다. 서울은 세계 굴지의 고도 중 하나다. 길게는 이천여 년 전에 시작된 한성 백제 오백 년, 짧게는 조선왕조 오백여 년과 근현대 백여 년간의 수도로서 역사의 자취가 켜켜이 쌓여 있다. 자, 명문장입니다. 더욱이 서울은 로마나 아테나처럼 오래된 과거 위에 현재가 그냥 얹혀 있는 도시가 아니고 중국의 서안, 시안이라고 종종 발음을 합니다. 일본의 교토, 중국의 서안이나 서안, 일본의 교토처럼 수도의 지위를 내준 역사 도시가 아니고, 역사 도시가 아니고 육백여 년 이어지고 있는 수도이자 고도이다. 근데 어떤 수도일까요? 육백여 년 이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 아이엔지형 수도이자 고도이다. 오래된 도시란 뜻이죠. 고도. 높은 도시가 아니고 여기서는 어, 옛꽃자를 써서 에, 도시도자, 오래된 도시이다. 현재 진행형 수도이자, 수도이자 고도이다. 수도, 수돗물이 아니고 상수도, 하수도, 수도가 아니고 머리 숫자에 도시도자, 도읍도자죠. 수도이자 고도이다. 중국의 북경이 베이징, 본토 발음으로 베이징, 북경이 그 유래나 문화유산의 성격에 비슷한 면이 있지만 북경은 자금성, 천단, 이화원 같은 몇 개의 거대한 황실 건축들이 도심 속에 섬처럼 자리 잡고 있음에 비해 서울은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경희궁, 덕수궁, 종묘, 사직단, 성궁, 성균관, 문묘 등 조선왕조의 궁벌 건축들이 여전히 시내 중심가에 위치하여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다. 자, 서울의 모습을 재치 있고 임팩트 있게 잘 서술하고 있습니다. 요런 문장은 에, 어휘력이나 서울에 대한 에, 지식 또 서술을 위해서 암기하는 것이 몇 번이고 반복해서 듣고 암기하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역사도시로서 서울의 이미지와 도시공간의 매력은 뭐뭐에서 나온다? 자리 앉음새에서 나온다. 자리 앉음새. 우리는 너무도 익숙해 크게 의식하며 살진 않았지만, 살지 않지만, 살지 않지만 서울처럼 도심의 사방이 산으로 감싸이고 그 남쪽으로 큰 강을 끼고 들판이 넓게 펼쳐져 있는 도시는 지구상 어디에서도 달리 찾아보기 힘들다. 서울의 옛 모습을 말할 때면 나는 두 개의 고지도가 절로 머리에 떠오른다. 하나는 한양도성 안쪽을 그린 한양도성 안쪽을 그린 한양도성도다. 한양도성도. 도읍도자에 성성자에 그림도자죠. 도성도. 이를 보면 서울은 동서남북으로 낙산 백이십오 미터, 인왕산 삼백삼십팔 미터, 남산 이백육십오 미터, 북악산 삼백사십이 미터 등 반경 이 킬로미터의 내사산에 둘러싸여 더없이 아늑한 분지에 자리하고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다. 내사산은 뭡니까? 네 개의 안에 있는 네 개의 산을 의미하죠. 아, 안쪽이라는 의미의 내와 넉사, 매산입니다. 내사산에 둘러싸여 더없이 아늑한 분지에 자리하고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다. 그냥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아는 것이 아니고 명확히 알 수 있다. 정확히 아는 것도 아니고 명확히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산줄기를 타고 부정형의 타운을 그리는 한양도성이 옛 한양의 영역을 명확히 드러내주는 울타리로 둘려 있어 한 나라의 수도로서 권위와 품위가 살아나고 있다. 아, 유홍준 씨는 명확히란 말을 부사를 부사 쓰기를 좋아하는군요. 명확히 드러내주는 울타리로 둘려 있어 한 나라의 수도로서 권위와 뭐가 살아있다? 품위가 살아나고 있다. 서울을 그린 또 하나의 고지도는 한양도성의 외곽까지 그린 경조도, 경조도다. 경조란 서울 지역이란 뜻이니 수도권 지도인 셈이다. 이를 보면 북쪽에 북한산 팔백삼십육 미터, 동쪽에 용마산 삼백사십팔 미터, 남쪽의 관악산 육백이십구 미터, 서쪽의 덕양산 백이십오 미터 등 반경 약 팔 킬로미터의 외사산, 바깥 외의 넉사 매산입니다. 외사산, 밖에 있는 네 개의 산, 반경 팔 킬로미터의 외사산이 넓게 펼쳐져 있다. 도성 북쪽으로는 준수하고도 장엄한 삼각산과 도봉산이 받쳐주고 남쪽으로는 활 모양의 긴 호를 그리면서 유유히 흘러가는 한강 남쪽에 드넓은 들판 너머에 관악산이 듬직한 수문장인 양, 수문장인 양 안쪽을 지켜주고 있다. 서울의 옛 지도는 먹으로는 산, 강, 개천, 거리, 건물들을 명확히 표시하여 지도로서 정확한 정보를 드러내주면서 강은 파랑, 산은 초록, 건물은 빨강과 노랑으로 채색하여 한 폭의 실경산수화를 이루고 있다. 지도에서 분명히 보이듯이 서울에는 산, 강, 도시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어우러져 있다. 짙은 녹색의 산줄기는 서울의 골격이 되고 푸른 물줄기들은 도시의 살과 근육이 되고 붉은색으로 나타난, 붉은색으로 나타낸 촘촘한 도로망은 실핏줄처럼 퍼져 있어 마치 산천의 맥박이 뛰는 것만 같다. 어, 서울의 자랑은 이처럼 자연과 인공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지는, 자연과 인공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지는 탁월한 로케이션에 있다. 아, 여기에서 영어가 나오는군요. 로케이션에 있다. 자, 서울은 이처럼 랜드마크 건축이 필요 없는 도시죠. 산천이 좋기 때문입니다. 산이 좋죠. 자, 외국인들은 이, 이러한 그 장대한 강물이 도시를 가로지르고 분지에 에, 자리 잡고 있는 에, 서울 이 모습을 보고서 이구동성으로 믿을 수 없다를 연발한다고 합니다. 자, 또 그리고 서울에 관한 가장 감동적인, 감동적인 글로는 천구백일 년 서울을 방문한 에, 언론인이자 지리학자였던 박사죠. 지리학 박사였던 독일인 어, 지그프리트 겐테, 지그프리트 겐테 에, 가 쾰른 신문에 쾰른 신문에 연재한 한국 견문기, 한국 견문기를 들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에, 서울을 페르시아 수도 테헤란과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와 비교해보면 비슷한 점이 많다. 그러나 서울에는 잘츠부르크처럼 웅장하고 엄숙한 기사의 성채가 없고 테헤란의 위엄 넘치는 다마반드 산처럼 다마반드 산처럼 거대한 산도 없다. 그러나 서울보다 고도가 약 삼백 미터 높을 뿐인 그러나 서울보다 고도가 약 삼백 미터 높을 뿐인 남산에서 내려다보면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다. 이렇게 감탄에 마지 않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태조는 태조, 조선의 태조는 북한산 백운대에 올라 한양을 바라보며 그 감격과 뿌듯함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뚝 솟은 높은 산이 하늘과 맞닿았으니 한양은, 한양은 하늘이 열리면서 이루어진 것이로다. 굳건한 대륙은 삼각산을 떠받치고 있고 오대산에서 내려오는 긴 강물은 바다로 흘러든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오늘의 책 리뷰, 유홍준 주음 나의 문화유람 답사기입니다. 서울편 이 라운드, 출판사는 창비 자, 한양 도성의 건설, 이런 제하에 음, 에, 페이지 십오 페이지입니다. 또 소제목으로 서울의 옛 지도, 한양 도성도와 경조도. 서울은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의 상징이자 자존심이다. 대한민국의 수도로 자체 인구 일천만 명, 수도권까지 합치면 이천오백만 명, 총 인구의 반 이상이 삶을 영위하는 대도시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에서 서울의 국가적 위상이 실로 너무 커서 서울공화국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다. 옛날 당나라의 수도가 장안이었던 시절, 장안의 풀로 태어나는 것이 지방의 꽃으로 피어나는 것보다 낫다고 했는데, 지금의 서울이야말로 모든 분야의 최고와 최하가 공존하면서 모순 속에서도 우리 시대의 문화를 선도해 나가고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장안의 풀로 태어나는 것이 지방의 꽃으로 피어나는 것보다 낫다. 사실일까요? Case by case겠죠. 자, 이것을 한자로 풀어봅시다. 장안의 풀로 태어나다. 생작 장안초, 승위 변지화. 생작 장안초, 승위 변지화 라는 뜻이죠. 장안의 풀로 태어나는 것이 지방의 꽃으로 피어나는 것보다 낫다. 서울의 힘과 자랑은 문화유산에서도 그대로 나타난다. 서울은 세계 굴지의 고도 중 하나다. 서울은 세계 굴지의 고도 중 하나다. 길게는 이천여 년 전에 시작된 한성 백제 오백 년, 짧게는 조선왕조 오백여 년과 근현대 백여 년간의 수도로서 역사의 자취가 켜켜이 쌓여 있다. 자, 명문장입니다. 더욱이 서울은 로마나 아테나처럼 오래된 과거 위에 현재가 그냥 얹혀 있는 도시가 아니고 중국의 서안, 시안이라고 종종 발음을 합니다. 일본의 교토, 중국의 서안이나 서안, 일본의 교토처럼 수도의 지위를 내준 역사 도시가 아니고, 역사 도시가 아니고 육백여 년 이어지고 있는 수도이자 고도이다. 근데 어떤 수도일까요? 육백여 년 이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 아이엔지형 수도이자 고도이다. 오래된 도시란 뜻이죠. 고도. 높은 도시가 아니고 여기서는 어, 옛고자를 써서 에, 도시도자, 오래된 도시이다. 현재 진행형 수도이자 수도이자 고도이다. 수도. 수돗물이 아니고 상수도, 하수도, 수도가 아니고 머리 숫자에 도시도자, 도읍도자죠. 수도이자 고도이다. 중국의 북경이 베이징, 본토 발음으로 베이징, 북경이 그 유래나 문화유산의 성격에 비슷한 면이 있지만 북경은 자금성, 천단, 이화원 같은 몇 개의 거대한 황실 건축들이 도심 속에 섬처럼 자리 잡고 있음에 비해 서울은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경희궁, 덕수궁, 종묘, 사직단, 성궁, 성균관, 문묘 등 조선왕조의 궁벌 건축들이 여전히 시내 중심가에 위치하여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다. 자, 서울의 모습을 재치 있고 임팩트 있게 잘 서술하고 있습니다. 요런 문장은 에, 어휘력이나 서울에 대한 에, 지식 또 서술을 위해서 암기하는 것이 몇 번이고 반복해서 듣고 암기하는 것이 에, 좋을 듯 싶습니다. 역사 도시로서 서울의 이미지와 도시 공간의 매력은 뭐뭐에서 나온다? 자리 앉음새에서 나온다. 자리 앉음새. 우리는 너무도 익숙해 크게 의식하며 살진 않았지만, 살지 않지만, 살지 않지만 서울처럼 도심의 사방이 산으로 감싸이고 그 남쪽으로 큰 강을 끼고 들판이 넓게 펼쳐져 있는 도시는 지구상 어디에서도 달리 찾아보기 힘들다.
서울의 옛 모습을 말할 때면 나는 두 개의 고지도가 절로 머리에 떠오른다. 하나는 한양도성 안쪽을 그린 한양도성 안쪽을 그린 한양도성도다. 한양도성도. 도읍도자에 성성자에 그림도자죠. 도성도. 이를 보면 서울은 동서남북으로 낙산 백이십오 미터, 인왕산 삼백삼십팔 미터, 남산 이백육십오 미터, 북악산 삼백사십이 미터 등 반경 이 킬로미터의 내사산에 둘러싸여 더없이 아늑한 분지에 자리하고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다. 내사산은 뭡니까? 네 개의 안에 있는 네 개의 산을 의미하죠. 아, 안쪽이라는 의미의 내와 넉사, 매산입니다. 내사산에 둘러싸여 더없이 아늑한 분지에 자리하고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다. 그냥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아는 것이 아니고 명확히 알 수 있다. 정확히 아는 것도 아니고 명확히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산줄기를 타고 부정형의 타운을 그리는 한양도성이 옛 한양의 영역을 명확히 드러내주는 울타리로 둘려 있어 한 나라의 수도로서 권위와 품위가 살아나고 있다. 아, 유홍준 씨는 명확히란 말을 부사를 부사 쓰기를 좋아하는군요. 명확히 드러내주는 울타리로 둘려 있어 한 나라의 수도로서 권위와 뭐가 살아있다? 품위가 살아나고 있다. 서울을 그린 또 하나의 고지도는 한양도성의 외곽까지 그린 경조도, 경조도다. 경조란 서울 지역이란 뜻이니 수도권 지도인 셈이다. 이를 보면 북쪽에 북한산 팔백삼십육 미터, 동쪽에 용마산 삼백사십팔 미터, 남쪽의 관악산 육백이십구 미터, 서쪽의 덕양산 백이십오 미터 등 반경 약 팔 킬로미터의 외사산, 바깥 외의 넉사 매산입니다. 외사산, 밖에 있는 네 개의 산, 반경 팔 킬로미터의 외사산이 넓게 펼쳐져 있다.
도성 북쪽으로는 준수하고도 장엄한 삼각산과 도봉산이 받쳐주고 남쪽으로는 활 모양의 긴 호를 그리면서 유유히 흘러가는 한강 남쪽에 드넓은 들판 너머에 관악산이 듬직한 수문장인 양, 수문장인 양 안쪽을 지켜주고 있다. 서울의 옛 지도는 먹으로는 산, 강, 개천, 거리, 건물들을 명확히 표시하여 지도로서 정확한 정보를 드러내주면서 강은 파랑, 산은 초록, 건물은 빨강과 노랑으로 채색하여 한 폭의 실경산수화를 이루고 있다. 지도에서 분명히 보이듯이 서울에는 산, 강, 도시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어우러져 있다. 짙은 녹색의 산줄기는 서울의 골격이 되고 푸른 물줄기들은 도시의 살과 근육이 되고 붉은색으로 나타난, 붉은색으로 나타낸 촘촘한 도로망은 실핏줄처럼 퍼져 있어 마치 산천의 맥박이 뛰는 것만 같다. 어, 서울의 자랑은 이처럼 자연과 인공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지는, 자연과 인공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지는 탁월한 로케이션에 있다. 아, 여기에서 영어가 나오는군요. 로케이션에 있다. 자, 서울은 이처럼 랜드마크 건축이 필요 없는 도시죠. 산천이 좋기 때문입니다. 산이 좋죠. 자, 외국인들은 이, 이러한 그 장대한 강물이 도시를 가로지르고 분지에 에, 자리 잡고 있는 에, 서울 이 모습을 보고서 이구동성으로 믿을 수 없다를 연발한다고 합니다. 자, 또 그리고 서울에 관한 가장 감동적인, 감동적인 글로는 천구백일 년 서울을 방문한 에, 언론인이자 지리학자였던 박사죠. 지리학 박사였던 독일인 어, 지그프리트 겐테, 지그프리트 겐테.
에, 가 쾰른 신문에 쾰른 신문에 연재한 한국 견문기, 한국 견문기를 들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에, 서울을 페르시아 수도 테헤란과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와 비교해 보면 비슷한 점이 많다. 그러나 서울에는 잘츠부르크처럼 웅장하고 엄숙한 기사의 성채가 없고 테헤란의 위엄 넘치는 다마반드 산처럼 다마반드 산처럼 거대한 산도 없다. 그러나 서울보다 고도가 약 삼백 미터 높을 뿐인 그러나 서울보다 고도가 약 삼백 미터 높을 뿐인 남산에서 내려다보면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다. 이렇게 감탄에 마지 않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태조는 태조, 조선의 태조는 북한산 백운대에 올라 한양을 바라보며 그 감격과 뿌듯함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뚝 솟은 높은 산이 하늘과 맞닿았으니 한양은, 한양은 하늘이 열리면서 이루어진 것이로다. 굳건한 대륙은 삼각산을 떠받치고 있고 오대산에서 내려오는 긴 강물은 바다로 흘러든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